어떤 언어를 공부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아마도 책이나 드라마 대본이 있겠죠? 어쨌든 텍스트로 된 문서가 눈앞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문서는 외국어로 써져 있겠죠? 문자로 써져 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자 라고 느낀다면 아마도 소리내서 리딩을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외국어를 소리로 내겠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는 외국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해라는 부분을 놓치고 갈 수가 없어요. 한국어죠. 이 세 가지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이걸 지금까지의 많은 학습자들은 어떤 단어로 요 학습 부분을 표현을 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외국어 문자를 이해하는 과정을 위한 학습법. 이건 아마도 해석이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요 해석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문법적 지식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휘도 있을 겁니다. 반대 화살표 좀 가볼까요? 이 한국어를 외국어 문자로 바꿀 거예요. 작문입니다. 이 작문을 하기 위해서 문법과 어휘를 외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단어를 열심히 외우고 문법을 많이 공부했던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 부분 연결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럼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외국어 문자를 외국어 소리로 옮기는 과정, 읽기죠. 외국어 소리를 외국어 문자로 옮기는 과정은 뭘까요? 이건 뭐 그냥 말 그대로 쓰기죠. 소리를 문자로 옮기는 것 뿐이니까. 마지막 오른쪽 라인 가볼게요. 외국어 소리를 한국어로 바꿀 때 필요한 것이 뭘까요? 여기도 해석입니다. 어쨌든 외국어를 한국어로 바꾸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화살표가 한국어 쪽으로 가면 둘 다 해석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의 모국어로 이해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요. 한국어를 외국어 소리로 바꾸는 과정은 뭐라고 할까요? Speaking, 말하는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제 기준상 이건 사실상 speaking은 아니에요. 한국어를 외국어 소리로 바꾼다? 그럼 머릿속에 한국말을 생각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한국말 표현을 그 해당 외국어로 옮기는 과정이니까 그게 우리가 흔히 하는 말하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순 있겠지만 요거 문자가 소리로 바뀌었을 뿐이죠. 그냥 요 화살표랑 결국은 똑같은 거예요. 한국어를 외국어로 바꾸는 과정, 한국어를 외국어로 바꾸는 과정. 같은 방향의 화살표예요. 제 기준상 이것은 작문 speaking이에요. 문장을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정리가 됐네요. 그러면 잠깐 다른 걸 하나 생각을 좀 해봅시다. 우리가 외국어 공부를 할 때 네 가지 요소를 다 채워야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가 오른쪽에 다 있는지 체크 좀 해볼게요. 자, 일단 제일 잘 보이는 읽기부터 지워볼게요. 대놓고 읽기라고 써져 있죠? 이건 괜찮아요. 쓰기 학습 있나요? 있네요. 그것도 두 개나 있네요. 말하기 학습 있나요? 있어요. 저는 사실 이걸 좀 다른 식으로 해석하긴 하지만 어쨌든 말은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 없죠? 뭐가 없죠? 네, 듣기가 없네요. 듣기가 없어요. 학교에서는 보통 듣기를 어떻게 하냐면 외국어 소리를 먼저 들려주고 한국어로 너네 이거 무슨 뜻인지 알아? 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해석 위주의 듣기를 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있니? 쪽으로 갑니다. 하나 더 가볼까요? 외국어 소리를 듣고 나서 외국어 문자로 받아 써봐 해서 쓰기가 강조된 듣기를 할 때가 있어요. 소리를 소리로 그대로 인식하는 듣기가 없단 얘기예요. 내가 쉐도잉 훈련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듣기 훈련을 보통 어떤 식으로 하는지 생각을 해볼게요. 왜냐하면 쉐도잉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듣기거든요. 일단 쉐도잉도 똑같아요. 여기서 시작해요. 대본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대본을 읽어요. 이렇게 읽을 때 여기서 드라마를 보죠. 이때 듣기를 가미를 해요. 쉐도잉을 내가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가장 강조하고 있는 화살표가 어딘지 보이시죠? 여기죠. 이 부분의 훈련에 엄청나게 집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빨간색 화살표가 제대로 작용을 하려면은 우리는 어떤 감각을 사용해야 되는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나는 대본을 봐야 돼요. 눈으로 대본을 봐야 돼요. 자, 눈 하나 쓰고 있네요. 또 하나 더 들어야 돼요. 최대한 원음의 소리에 가깝게 듣기를 해야 돼요. 동시에 읽기까지 해야 돼요. 입도 써야 되겠네요. 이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국어의 해석까지도 사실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막이 있는 상태에서 훈련하는 게 좋을까요? 없는 상태에서 훈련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시죠. 여러분이 네 가지 감각을 한꺼번에 동시에 사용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듣기 라인은 화살표를 따로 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리딩에 끝난 이 외국어 소리, 그 중에서도 내 소리는 신뢰할 만한 소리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별도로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에이비는 이 전에 이미 시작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눈이라는 감각보다 귀라는 감각이 사실상 좀 더 애를 써야 돼요. 왜? 시각이라는 감각은요, 너무 세요. 자극이 너무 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을 감아야 귀가 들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이 뜻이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나고 나서 내가 직접 대본을 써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쉐도잉을 하면서 성공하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럼 그분들은 뭘 어떻게 했길래 성공을 하셨을 것 같으세요? 이 화살표를 진짜 잘 연결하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듣기도 여기서 가미를 하셨고 시각적으로 눈도 여기서 이용을 하셨고 물론 리딩 연습도 엄청나게 하셨을 거고요. 자신의 나름대로의 쓰기 훈련도 여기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이해는 당연한 거니까 훈련 루틴에 아예 넣지도 않을 수도 있어요. 요 감각들을 한꺼번에 쓰는 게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는 센스가 아주 좋은 분들도 계세요. 혹은 자신이 상당히 오랫동안 이 쉐도잉 학습을 했기 때문에 뭐 계획적으로든 비계획적으로든 의식이든 무의식이든 단계적으로 감각을 올려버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쉐도잉 내용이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서 좀 제대로 들어라, 좀 제대로 카피를 해라, 이 부분이 좀 강조가 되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은 저처럼 센스가 그렇게 좋지도 않고 저처럼 그냥 흔해 빠진 좀 범인이라고 하죠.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이것만 가지고는 너무 힘든 거예요. 이 감각을 동시에 사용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힘든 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저 같은 사람은 어떤 질문을 많이 할 것 같으세요? 여기를 좀 더 세부적으로 알려주세요 라고 요구를 해요. 저 자막은 있어야 돼요? 아니면 없어야 돼요? 글씨를 쓸 때 뜻도 적어요? 아니면은 글자만 적어요? 한자는 언제 써요? 철자 외워요? 끊어서 읽어도 돼요? 인토네이션은 어떻게 해요? 발음 공부 따로 해야 돼요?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초발음을 먼저 따로 배워야 될까요? 읽기는 최소 몇 번 읽어요? 질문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자막이 유와 무가 쉐도잉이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을 침해할 정도로 아니면 그 근간이 흔들릴 정도로 엄청난 의미를 가지는 질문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쉐도잉의 본질은 뭐라 그랬었죠? 소리를 듣고 그대로 카피하는 거, 그것뿐이에요. 그러면 듣고 카피를 하는 거를 정말 감각 있고 센스가 아주 좋으신 분들은 대본을 듣고 카피해서 리딩이 가능하세요. 하지만 저는 이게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저는 이거를 별도 훈련으로 잡았어요. A, B로요. 원음을 듣고 그걸 카피해서 내 소리로 만들어요. 끝나면 문자화를 할 거예요. 그게 바로 C예요. 이걸 리딩 연습으로 들어가면은 C 다시가 되겠죠. 효과적으로 리딩을 하기 위해서 이때 D라고 얘기를 하는 이해 과정, 흔히들 얘기하는 해석이죠. 회화 능력을 정말 많이 키워주는 건 소리란 말이에요. 이 중에서 소리 영역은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요 윗영역은 다 문자 영역이에요. 근간이 문자예요. 왜? 여기 첫 시작이 C잖아요. 텍스트, 문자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회화랑 아주 밀접한 연관을 갖고 있는 이 소리가 부족하면 당연히 나는 회화가 잘 안 되고 듣기가 잘 안 되겠죠. 이 이야기를 저희 학생들조차도 제가 이 설명을 다 해요. 똑같이 그림 그리고 똑같이 전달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이 소리학습이라는 게 진짜 뭔지 마지막까지 인식을 잘 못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C와 D를 놓지 못해요. 특히 D를 못 놔요. D가 뭐죠? 이해하는 과정. 뜻이라는 부분을 손에서 놓지 못하면은 소리학습은 정말 힘들어져요. 왜? 소리학습은 뭐만 필요하기 때문에 A와 B만 필요해요. C, D는 문자학습의 영역이라고 했었죠? 문자학습은 지금까지 많이 해봤잖아요. 소리학습을 하고 싶으면은요, D를 최대한 빨리 없애버리셔야 돼요. C의 경우는 이 B와 연결은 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문자화까지만 해도 여기까지 최대 범위 넓게 표현을 하면 소리학습 라인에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D는 소리학습과는 일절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A, B 연결을 좀 한번 해보십사 라고 계속해서 권유를 드리고 있는 것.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키라였습니다.